안녕하세요, 철이럼블입니다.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오랜만에 돌아왔죠. 9회차 댓글 사랑 이벤트 당첨자 뽑기 시간입니다. 댓글 올려주신 분들 3분, 그리고 스트리밍 댓글 2분을 뽑아 사랑을 드리는 이벤트. 중간에 7회차랑 8회차는 유튜브 정책으로 인하여 잠시 몸을 피하느라 뽑힌 당첨분들에게는 직통으로 이메일이 갔을 겁니다. 약간 눈치 좀 보면서 영상을 올리고자 해요. 그리고 생방송 날짜는 유튜브 메인에 제가 교대 근무다 보니까 매번 매번 바뀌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메인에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생방 날짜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메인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속으로 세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두 분은 스트리밍 지금 당첨돼가지고 이메일 갔을 건데 제 사랑을 계좌로 받을 것인가 문상으로 받을 것인가 결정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세 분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김성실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선우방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정도훈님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구독을 안 했다고? 구독하겠지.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까지 다 당첨자들 축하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들 축하드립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가겠습니다. 안녕.